엠넷 예능 프로그램 걸스플래닛 구백구십구 소녀대전 이하 걸스플래닛 구백구십구 가 베일을 벗었다. 지난 육 일 첫 방송된 걸스플래닛 구백구십구에는 글로벌 케이팝 걸그룹을 목표로 모인 한국어, 중국어, 일본어 언어권의 소녀들과 마스터 군단의 첫 만남, 그리고 각자의 실력을 엿볼 수 있는 플래닛 탐색전이 그려졌다. 총 일만 삼천여 명의 지원자들 중 높은 경쟁률을 뚫고 아흔아홉 명만이 걸스플래닛에 참가했고, 이들 중 같은 키워드와 공통점으로 연결된 각 문화권의 소녀들은 한 명씩 총 세 명이 하나의 셀, 셀로 조합됐다. 각양각색의 개성 있는 참가자들이 캐릭터, 특기, 취향 등의 공통된 키워드로 연결되면서 참가자들은 말은 안 통하지만 공통점이 있어 좋았다고 말하며 쉽게 친해졌다. 특히 꿈을 꾸게 만든 롤모델로 소녀시대, 트와이스 등을 언급해 같은 셀로 연결된 참가자들이 빠르게 친밀감을 느끼는 모습은 지역도 언어도 다르지만 같은 꿈을 위해 모인 소녀들임을 실감하게 만들었다. 같은 케이팝 그룹을 좋아하는 소녀들이 금세 친밀감을 느끼는 장면을 통해 각기 다른 문화권에서 온 참가자들이 케이팝으로 하나 되는 모습을 엿볼 수 있었다. 이렇게 같은 셀로 연결된 세 명은 플래닛 가디언들의 투표로 함께 생존하거나 함께 탈락하는 운명 공동체로 참가자들은 셀을 유지할 수도 새로운 셀을 재조합할 수도 있다는 룰이 발표되자 모두가 놀라는 모습을 보였다. 먼저 아흔아홉 명의 참가자는 서로의 실력을 엿볼 수 있는 플래닛 탐색전 시간을 가졌다. 탐색전이 마무리된 후 마스터들의 결정에 따라 플래닛 탑나인이 정해지며 그들에게 셀 재조합 우선권이 주어진다. 탐색전에 앞서 시그널송 오오의 무대 평가를 통해 각 그룹의 개인 순위가 결정됐고, 이 순위는 각 유닛의 탐색전 무대가 시작되기 직전 모두에게 공개됐다. 각 그룹의 일 위 참가자가 꾸미는 무대는 어떤 모습? 탐색전 무대 중 참가자뿐 아니라 시청자들의 이목을 가장 집중시켰던 무대는 바로 K, C, J 그룹의 일 위 참가자가 포함된 유닛의 무대들이었다. 이들은 각자 다른 개성의 무대를 보여주며 자신의 실력을 증명했다. 먼저 C그룹의 일 위 션샤오팅은 삼십삼 위 천신웨이를 비롯해 다소 하위권의 참가자들과 유닛을 이뤄 무대에 섰다. 션샤오팅은 유닛의 멤버들을 이끌며 빼어난 비주얼과 실력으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무대가 끝난 후 마스터들은 C그룹 일 위답게 무대를 가지고 노는 듯한 여유가 느껴졌다고 극찬하며 플래닛 탑나인 후보로 선정했다.
예선부터 주목을 받았던 제이그룹 일 위의 에자키 히카루가 속한 유닛은 블랙핑크의 붐바야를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제이그룹의 자존심이라는 극찬을 이끌어냈다. 남다른 눈빛과 빛과 실력으로 모두의 극찬을 받은 에자키 히카루는 흠잡을 데 없는 보컬을 선보인 노나카 샤나와 함께 플래닛 탑 나인 후보로 이름을 올렸다. 이후 K그룹의 개인 순위 일 위인 김다연과 이 위 최혜영과 올라운더 김수현이 속한 K그룹 유닛의 반격도 이어졌다. 세 사람은 어려운 퍼포먼스의 곡 케이다의 팝스타스를 선곡해 당당한 무대 매너와 격한 퍼포먼스 속에서도 라이브를 의심케 하는 보컬을 선보이며 임한별 보컬 마스터로부터 세 명의 팝스타를 본 것 같다는 극찬을 이끌어냈다. 하지만 김다연은 시그널송 평가에 비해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아쉬움에 플래닛 탑 나인 후보로 호명되지 않아 반전을 안겼다. K-팝은 K그룹과 압도적 실력 선보인 K그룹. 뒤이어 등장한 K그룹의 유닛들은 역시 K그룹이라는 환호를 받으며 완벽에 가까운 무대를 선보였다. K그룹의 첫 번째 유닛 김채현, 안정민, 이윤지는 에스파의 블랙맘바 무대를 꾸몄고 안정적인 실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감탄을 이끌어냈 K그룹의 클래스를 증명한 세 사람에게 참가자들과 마스터들의 칭찬이 이어졌고 안정민이 플래닛 탑 나인 후보로 뽑혔다. 이어서 K그룹의 열여덟 살 동갑내기 윤지아와 서영은이 보이그룹인 엔시티 일이칠의 영웅에 맞춰 강렬한 카리스마로 압도적인 무대를 선보였고 두 사람 모두 플래닛 탑 나인 후보로 선정되어 눈물을 쏟았다. K그룹의 막내들이 모여있는 금마야, 강예서, 김세인, 이채영 참가자 유닛도 반전의 무대를 펼쳤다. 귀여운 첫인상과는 달리 포미닛의 미쳐에 맞춰 무대를 꾸몄고 언니들에게 지지 않는 패기와 실력으로 무대를 마쳐 네 명 모두 플래닛 탑 나인 후보로 호명됐다. 편견을 뛰어넘은 반전의 실력 보유자 포진 제이그룹. 한편 편견을 깨고 뛰어난 실력을 보여준 제이그룹의 무대도 이어졌다. 제이와이피 공채 이 등으로 연습생 생활을 해온 사카모토 마시로가 속해 있는 제이그룹의 유닛은 격렬한 동작이 포인트인 여자 아이들의 덤디덤디 무대를 보여줬다. 쉴 틈 없는 안무를 소화하면서도 노래를 잘한다는 평을 받았다. 트와이스의 Fancy에 맞춰 무대를 선보인 제이그룹의 유닛 무대도 역시 마스터들의 칭찬을 이끌어냈고 특히 카와구치 유리나는 눈길을 사로잡는 보컬과 퍼포먼스로 시선을 모아 플래닛 탑 나인 후보로 지명됐다. 이외에도 제이그룹의 실력자들이 나타나 무대를 보여줬고 제이그룹의 실력에 대한 편견을 뒤집으며 이들의 활약을 기대하게 만들었다. 퇴사 불사한 의지의 참가자까지 포스 뿜뿜 C 그룹. 각양각색의 사연과 개성을 안고 걸스플래닛에 도착한 C그룹의 무대도 펼쳐졌다. K-팝 걸그룹에 도전하기 위해 다니던 회사를 퇴사하고 온 참가자 등 모든 참가자들이 K-팝을 향한 애정을 안고 무대에 올라 눈길을 끌었다. 하지만 다소 아쉽다는 마스터들의 평가가 계속되는 가운데 C그룹의 포스 넘치는 참가자들이 등장해 장내가 술렁였다. 그중 푸야닝 참가자는 씨엘씨의 헬리콥터로 무대를 준비했다며 원곡자인 K그룹 참가자 최유진을 앞에 두고 원곡자를 뛰어넘겠다는 자신감을 보이며 미묘한 신경전을 벌였다. 자신감만큼이나 파워풀한 무대를 선보인 후 높은 텐션과 카리스마로 엇갈리는 평을 받았지만 푸야닝은 차이빙, 지아이와 함께 플래닛 탑 나인 후보로 선정됐다. 마지막으로 씨엘씨의 최유진이 솔로 무대를 선보였다. 앞선 C그룹의 무대를 보고 부담감이 커졌다는 최유진은 하이힐을 벗고 맨발로 무대를 준비했다. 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최유진이 어떤 무대를 펼칠지 궁금증이 더해진다. 걸스플래닛 구백구십구는 K-팝 걸그룹을 향한 참가자들의 열정과 무대를 압도하는 실력으로 첫 방송부터 큰 화제를 모았다. 앞으로 아흔아홉 명의 소녀들이 보여줄 꿈의 무대에 전 세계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